안전인증대상 방호장치 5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에 위해를 미칠 수 있다고 인정되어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안전인증을 받아야 하는 안전인증대상 기계 등에서 방호장치의 종류를 5가지만 쓰시오. 답. 프양, 보압밥, 프레스 및 전단기 방호장치, 양중기용 과부하방지장치, 보일러 압력방출용 안전밸브, 압력용기 압력방출용 안전밸브, 압력용기 압력방출용 파열판. 안전인증대상 방호장치 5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에 위해를 미칠 수 있다고 인정되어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안전인증을 받아야 하는 안전인증대상 기계 등에서 방호장치의 종류를 5가지만 쓰시오. 답. 프양, 보압밥, 프레스 및 전단기 방호장치, 양중기용 과부하방지장치, 보일러 압력방출용 안전밸브, 압력용기 압력방출용 안전밸브, 압력용기 압력방출용 파열판.